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시편 112편입니다. 제목은 복이 있도다. 복이 있는 사람은 곧 즐거운 사람입니다. 그 즐거움이 다른 사람들과 다르기에 복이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즐거움이 있고 그의 계명을 즐거워함이 있기에 그들에게 복이 있습니다. 즐거움의 근원이 여호와께 있고 그분의 계명에 있고 그분을 경외함에 있기에 주님께서만이 주실 수 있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624화, 오늘은 9월 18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시편 112편 1절부터 10절까지 먼저 낭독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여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시편 112편 1절부터 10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않는 사람입니다. 즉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은 곧 그의 계명을 기쁘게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여호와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했는데 그 복은 후손들에게도 전달이 됩니다. 어떤 복이 전달이 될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기쁨의 복이 후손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2절에 보시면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요. 이 땅에서 강성한 방법은 성경에 의하면, 특별히 모세 오경에 의하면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함이 이 땅에서 강성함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그리고 사무엘상하 이 역사서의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유대 왕들의 역사 그리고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할 때의 왕들의 역사와 그렇지 않을 때의 왕들의 역사가 완전히 그 강성함과 부유함에서 차이가 남을 알 수 있습니다. 3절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하나님의 계명을 사모하는 가문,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국가의 부와 재물이 따로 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다윗 왕 때 가장 부와 재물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그 부와 재물을 솔로몬이 이어받았습니다. 112편 4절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흑암 속에서 빛이 일어나게 하는 그 힘은 정직한 자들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힘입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사람들이 이 세상의 법에 의하여 지배를 받고 또 괴롭힘을 당하다 보니 하나님의 법에 대하여도 불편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음이 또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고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사람을 살리기 위한 법이고 사람을 지키기 위한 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에 온전히 순종하면 이 땅에서 강성하게 부와 재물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곧 가난한 사람들을 잘 돌보는 것이고 또 꾸어주는 것입니다. 꾸어주되 그 가난한 자들이 갚지 못할 것까지 잘 생각하고 꾸어주는 것입니다. 꾸어줄 수 있을 만큼 재물이 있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기에, 영원한 하나님의 품성에 순종하기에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기억될 수 있는 것입니다. 7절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 중에 최고의 복은 두려움이 없음입니다. 그것은 참된 평안이고 안식입니다. 흉한 소문이 없기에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고 흉한 소문이 있지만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시편 24편의 목자의 시에 보면 목자가 양들을 돌볼 때 저 건너편에 맹수들이 자리하고 있지만 두려움 없이 목자의 품에서 편안하게 쉬고 있는 양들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기 때문입니다. 8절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대적들로부터 두려움이 없을 뿐 아니라 대적들이 당할 보응을 마침내 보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 의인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악인들은 결국 불에 온전히 소멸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에 보면 악인들이 들어가게 될 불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불은 온전히 소멸시키는 심판입니다. 죄와 함께 온전히 사라지게 만드는, 소멸시키는 심판이 악인들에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영원히 고통받는 지옥은 없습니다. 하지만 악인들이 자신의 죄값을 다 치르고 소멸되는 지옥은 있습니다. 악인들이 소멸되는 그 모습을 보기까지 의인들은 하나님의 계명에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품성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의인들은 악인들이 소멸되는 모습을 보면서 통쾌해하거나 또 행복해하거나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매우 가슴 아픈 현장이 될 것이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또 영원한 나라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악인들은 자기들이 선택한 악과 함께 소멸될 것이고 의인들은 자기들이 선택한 하나님의 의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갈 길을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고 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하시고 들을 수 있는 귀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보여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